아. <laughs> 용산 아이파크몰을 갔다 왔다. 이렇게 막 용산을 돌아다녔는데 웬걸? 무슨 팝업 스토어에 그 실링왁스 키트를 팔더라고요. 호다닥 집어서 이렇게 왔는데 오다가 이 봉투 다 찢어지고 난리가 났어. 뭔가 해보고 싶었단 말이지? 유튜브에서 좀 많이 봤단 말이지? 유튜브에서 막 옛날에 자기 전에 막 보면서 자고 했는데 근데 요즘은 보면서 자니까 그 틱택 탁 찍 하는 소리가 살짝 거슬려가지고 못 들었는데 일단은 5만원 이상 사니까 이런 귀요미 파우치를 줬고 요것이 키트! 저는 레드 브라운을 샀답니다. 레드 브라운인데 우드랑 가깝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사면 된다길래 무광? 무광? 무펄? 몰라. 아무튼 뭐 이런 귀여운 왁스 꾸러미들을 샀고 펄떼기 있는 약간 좀 오로라 빛나는 약간 그런 걸 샀어요. 인장! 약간 이파리! 이파리 뭔 말할? 그 다음에 이거 너무 이쁘길래 샀어. 나비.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아, 양초를 공짜로 그냥 주셨고 이것도 왁스. 근데 스틱 왁스 이렇게 해서 하나 주셨고 제가 또 하늘색을 좋아하거든요. 하늘색을 이렇게 또 왕창 파란색 이렇게 또 이렇게 왕창 샀다. 그리고 이거는 그 실링왁스 유튜브 하시는 분이 막 이렇게 스푼에 있는 거 싹 닦아가지고 싹 바르고 싹 떼고 하더라고요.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샀고 이것도 같이 주셨어. 이것도 그냥 같이 주셨어. 이거 사니까는 같이 주셨어. 이게 뭐냐? 스푼이랑 화로랑 손잡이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는 실링왁스 키트. 요게 손잡이인데? 인장인가? 아무튼 뭔가 제가 Y 이니셜 돼 있, 잘 안 보이는데 Y 이니셜 이거 있는 거 이거 샀거든요. 이러면은 끝! 좋았어. 자, 이제 해보자고. 어떻게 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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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짠! 한번 더 까볼까요? 오, 이렇게 들어있고요. 역시 손잡이. 손잡이. 화로. 화로. 이거는 이거 꼽는 거. 이거. Yes. 카메라 화면 확인하는 게 여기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레드 브라운이지만 우드에 가깝다. 약간 나무 느낌 난다. 나무 느낌. 근데 실링왁스 유튜브로 봤을 때는 좀 뭔가 찍고 하는 게 좀 크다고 느껴졌는데 생각보다 되게 미니미한 되게 귀여운 친구들이네요. 뭔가 so kawaii해. 되게 찌깐한 느낌이에요. 내 손이 커서 그런가? 이거는 손잡이.
이렇게 꽝 찍는 거, 손잡이. 이것도 굉장히 미니미한 느낌? 짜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네 둘이 분해해서 얘도 손잡이로 쓸 수 있는 느낌. 와이. 이거는 이파리 스탬프. 이렇게. 아주 귀엽죠? 너무 귀엽고. 이거는 내비. 얘는 크기가 이렇거든요. 뭔가 조금 더 커. 그래서 얘가 조금 더 비쌌어. 짠. 이거 그래서 약간 마스크팩 바르는 것 같아. 마스크팩. 쫑쫑쫑 약간 이런 느낌? 초 하나 또 싹 뜯어주고. 아, 너무 이쁘고. 근데 이거 약간 진짜 쏟으면 난리 나겠는데? 근데 쏟을 것 같아. 진짜 쏟으면은 난리 날 것 같아. 네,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 얘. 초를 피울 거니까 밑에 뭘 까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뭘 깔아야 되지? 이거 <laughs> 파우치 준 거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파우치 준 건데 그냥 이거를 깔고 <laughs> 이렇게 <laughs> 올려두면 안 되나? 일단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짠! 이러면 좀 잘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지 않을까? 좋았어. 이렇게 하고 이거 초는 아, 초를 이렇게 두고 이렇게 씌우는 거네. 아하, 두근두근. 불을 켜, 불을 켜. 야. 야. 됐다! 지금 불 들어왔거든요? 그럼 여기 이렇게 달고. 일단은 저는 파란색을 개 좋아하니까 파란색 하나, 파란색 둘, 파란색 셋. 어머머, 어디 가니? 아, 안 찝혀! 파란색 넷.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녹이는 중. 녹는 중! 오, 설레는데? 약간, 이 무슨 냄새지? 인도 카레? 향신료 냄새 나는데? 인도 카레 냄새 난다. 연기 난다. 연기도 나는구나. 이거 언제쯤 들이부어야 되나? 지금 들이부어도 되는 걸까요? 이거 찍을 거거든요. Y. 그리고 얘를 떠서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고 얘로 이렇게. 에! <laughs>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 이거 찍는 거 조금 어려운데요? 이거 찍는 거 조금 어려워요. 미끄덩 거리는데? 나는 보았어. 미끄덩 하는 그 순간을. 아, 그리고 이게 타네. 이게 타요. 이 연기가 나는 이유가 이게 타는 거였네. 탄내가 자꾸 왜 나나 했네. 나 문 열어야겠다. 탄내가 생각보다 짙게 납니다. 얘는 언제 굳어? 언제 떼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세상에. 나 지금 떼도 되니? 나 지금 떼도 되니? 떼도 되는 걸까? 일단 떼볼까요? 오! 귀여운데? 만져도 되나? 아, 귀여운데? 이거 봐요. 보이시나요? 헐. 신기해. 일단 내 거 하나 생겼다. 아니 이거 이렇게 타요. 뒤에가 이렇게 타버림. 이거는 플라스틱 집게로다가 촥 이렇게 떼고 싶은데. 어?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잘 떼는 거였구나. 아니, 안 떼지네, 잘. 아니, 잠깐만. 잘 안 떼지는데? 어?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생각보다 안 떼지네. 깔끔하게 촥 이렇게 안 떼지네. 떼진다, 떼진다, 떼진다. 님들, 님들, 님들. 왕건이, 왕건이. 이야. 오, 뗐는데. 오, 좀 지저분한데? 여기 다 묻어있는데. 깔끔하게 떼는 게 굉장히 힘든 거 같네. 일단 뭔가 해봤거든요? 일단 뭔가 해봤는데, 감상평 1. 생각보다 예쁘게 찍히니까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다. 그리고 이 친구 잘 안 떼진다. 여기 붙은 거. 그리고 생각보다 탄내가 많이 나요. 이 뒤에가 타서 그런지 생각보다 탄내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문을 좀 잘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 물티슈로 좀만 닦고, 닦을 때 어떻게 닦아야 좀 깔끔하게 닦일까요? 살짝 이렇게 구웠다가 닦으면 되나? 살짝 이렇게 구워서 이렇게 닦아. 그럼 좀 잘 닦이지 않을까? 아닌 것 같아. 근데 신기하다. 그리고 생각보다 재밌다.
이번에는 이 나비 할 거거든요. 나비. 이런 색조합. 대충 이런 색조합으로 해볼게요. 예. 예쁘겠다. 예. 녹고 있음! 이 정도면 다 익은 건가? 익은 게 아니고 다 녹은 건가? 아, 이 정도면 부어도 되겠다. 여기 이렇게 부어. 붓고 싹 올려주고 여기 다시 가고 그 다음에 이걸로 여기 빡 찍어. <laughs> 찍고 가만히 냅둬. 빌어. 예쁘게 나오길. 나 만져도 돼? 나 만져도 돼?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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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만져도 된대, 만져도 된대. 잠깐. 하나, 둘, 셋. <laughs> 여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짠! 아, 예쁜데? 잘 찍혔다. 야, 이 노란색이 하니까 너무 귀엽잖아. So cute. 짠. 예쁘다. 재밌는데? 이거 다른 거. 이 풀떼기. 풀떼기 인정. 노란 거 해놓은 거에다가 안 닦고 그냥 녹색깔 갈겨볼게요. 얘는 이런 느낌. 점점 이게 맞나 싶은 색깔이 되고 있어요. 얘는 언제 녹아? 너도 녹았으면 좋겠어, 얘야. 겉에는 뽀글뽀글하고 끓는데? 이 정도면 해도 되지 않을까? 자, 여기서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부어주고 그 다음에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거를 봐. 양이 너무 많아. <laughs> 아니, 스탬프 2배야. 이때야. 이때 지금 얘로 이렇게 떠서 이렇게 닦고 여기에 싹 발라줘. 여기도 남고 여기도 남고. 이러면은 더 닦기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아까 조금 남았을 때 되게 안 닦아졌단 말이지. 너 만져도 돼? 만져도 돼? 만져, 어? 좀 말랑말랑한데? 호잇! 짜! 예쁜데. 아, 예쁜데 너무 아쉽다. 얘 너무 크다. 짜잔. 풀떼기. 풀떼기. 이거? 이거 한번 떼보자. 됐다. 야. 오! 기분 좋은데? 시작. 오! <laughs> 일단은 얘 끄자.
아무튼 이렇게 3개. 나름? 나름? 나름 예쁘게 좀 된 것 같아서 만족. 나름 색깔도 예쁘고. 만족! 괜찮은데? 근데? 아, 내가 두 번 할까? <laughs> 아, 이것도 써볼걸. 이거 예쁘다고 산 폴락스인데 이거 나중에 써봐야지. 두 번 하겠네. 근데 살짝 머리가 아픈 것 같아. 연기를 마셔가지고. 일단 첫째, 생각보다 이런 거 만드는 만족감이 있고, 둘째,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재밌음. 녹는 거 보는 것도 재밌고 찍는 것도 재밌고 예쁘고 쉽다. 단점, 유튜브에서 보던 것처럼 잘 되진 않는다. 특히 떼는 거. 그리고 머리가 좀 아프다. 환기를 꼭 시켜야 돼. 환기를 잘 시키면서 적절히 하는 걸로 하면은 좋은 취미가 될 것 같습니다. 한 줄 감상평. 재밌다, 예쁘다, 쉽다. 근데 머리가 너무 아프고 청소가 걱정된다. 끝!